이번엔 오케이에프 워터멜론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한여름 더위에 지쳤을 때 시원한 수박 한 입이 딱 떠오르죠. 근데 그걸 병에 그대로 담아냈다고요? 이건 그냥 음료가 아니에요. 수박과즙이 톡하고 터지는 맛, 이거 진짜 물처럼 벌컥벌컥 마시게 돼요. 리뷰를 봤는데요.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해요. 수박 냄새도 진하고 맛도 상큼해서 한 박스 금방 비웠어요. 특히 여름 캠핑이나 사무실 냉장고에 딱이에요. 무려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스물네 개 들어있는데도 가격이 이만 원 초반. 백 밀리리터당 백칠십칠 원이라니 이건 거의 생수급 가성비죠. 게다가 무료 배송에 내일 도착 보장까지 돼요. 와우 회원이라면 그냥 오늘 담아두면 끝. 이미 리뷰가 천 개가 넘어요. 그중 육십삼 퍼센트가 맛있어요 라고 선택했대요. 이 정도면 믿고 마셔볼 만하죠. 그리고 용기도 깔끔한 페트병이라 마시고 나서 분리수거까지 편해요. 집에 애들 있으면 간식 대용으로도 딱이에요. 입안 가득 퍼지는 수박의 청량함. 지금 이 순간에 딱 필요한 음료 아닐까요? 혹시 수박 좋아하시나요? 그럼 이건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클릭각입니다.